안녕하십니까. hokmaTV 5분 신앙칼럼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공동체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공동체는 무엇을 하는 곳인가 라고 했을 때 한 뜻과 한 목표를 가지고 함께 움직이는 모임이라고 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집단이나 어떤 특정한 모임과는 좀 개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뜻을 위해 모인 것은 공동체나 집단이나 사실 같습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 공동체는 재산이라든가 주거 문제, 또 수입 지출 이런 등의 문제를 다 함께하는 것을 공동체라고 하고, 집단 개념은 그것을 함께하지 않고 개별적으로 하는 것 정도의 차이라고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공동체의 전형은 이스라엘의 키부츠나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초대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교회는 어떤가? 집단 형태와 공동체 형태가 혼합되어 있다고 봅니다. 가령 재산이라든가 주거, 수입 지출 문제 같은 것은 개별로 하지만 기독교에서 소중히 여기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러한 가치는 공동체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구약 이스라엘이나 초대교회를 볼 때 공동체 형태를 하고 있는 때도 있었지만 집단 형태를 하고 있는 때도 있어서 어느 한 곳으로 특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인간들의 삶은 각각 아버지가 다르기 때문에 한 공동체가 될 수 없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한 공동체가 됩니다. 왜냐하면 한 아버지 밑에 한 자녀의 가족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그 밑에 자녀들이 다 한 자녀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공동체로서 천국에서 천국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 공동체의 연습을 지금 지상에서 교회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대가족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많아서 한 집에 기거할 수 없다 하더라도 공동체가 되는 것은 한 아버지 밑에 한 자녀가 있게 되면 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바울은 교회를 하나의 공동체라고 말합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머리요 몸으로 말하고 있고 성도들 개개인 한 분 한 분이 그리스도의 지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한 몸이라고 에베소서 5장 30절 말씀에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 내에 갈등이 유발되지 않도록 언어 행실에 조심할 것을 말하고 있고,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공동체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모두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가보지 않는 천국 공동체의 삶을 미리 교회에서 연습하게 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 이것이 공동체를 이루는 중요한 기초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교회의 공동체 일원으로서 또는 하나님 나라 천국 공동체 일원으로서 오늘날 이 땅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